예! 아, 날씨도 참 좋은데 오늘 여기는 어디고 병일이를 왜 하는 거야 지금? 빨리 와서 오늘 또 대구에 때 어떤 체험을 할지 참 궁금한데, 병일아 어디 있는 꼬리? 병일이, 병일이 아닌데 병일이?
시청 체육진흥과에서 나왔습니다.
시청 체육진흥과에서 나오셨다고요? 네. 그러면 오늘 제가 촬영하는 이 건물에 대해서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는 그런 증거가 되는데, 이 건물의 역사는 어떻게 됩니까?
네네. 대구시를 대표하는 직장운동 경기부 한 열다섯 개 정도의 종목되는 선수들이
열다섯 개 종목, 어떤 종목이나 열다섯 개 한번 얘기해 보세요.
뭐 예를 들어서
핸드볼, 우슈, 펜싱, 그리고 지금 저희가 한번 가볼 유도. 유도.
오늘 유도가 제일 중요한 거니까 가즈아!
네네.
<laughs> 여기가 유도 훈련장 적혀있는데 유도 지금 연습하고 있는 거예요 혹시?
네, 그렇습니다.
이게 제가 한번 몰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나, 서프라이즈! 연습, 연습하고 있었는데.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역시 감독님 보세요 지금 체격 보세요. 우리 둘이를 합쳐도 안 될 것 같은 이 체격 엄청 엄마 단단해. 아우 깜짝 놀랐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대구스포츠단 대구시청 유도팀입니다. 그리고 저는 감독을 맡고 있는 박준현입니다. 한국 유도의 이제 제일 그 초창기부터 그 발전의 역사가 됐던 이제 대구 본고장에서 시작을 했고 이천이 년에 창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이제 열심히 운동하고 있는 팀입니다.
선수분들 중에 좀, 좀 이름이 알려지신 분 좀 있습니까?
어, 대구 출신.
자랑할 만한.
아, 김민영 선수 있습니다.
어, 김민정 선수. 영광이에요 김민정 선수. 이 보세요, 제가 왜소해 보이지 않습니까?
도복이 커서 그래요.
서울만 쓰시네요?
저 서울 사람이거든요.
아 그래요? 대구 사람 아닌가요?
아닌데요?
여기 유니폼에 대구 적혀 있는데.
팀이 대구죠.
아, 팀이 대구라서.
네, 뼈를 묻기로 했습니다.
네, 그 대구 방송이기 때문에 대구라고 얘기해 주시면 돼요.
네, 대구입니다.
<laughs>
저 그러면 이제 유도복이 준비됐으니까 저기 그 환복 하시러. 예, 예, 제가 준비해놨습니다.
어, 유도복 제 사이즈가 있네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유도복.
<laughs>
짜자자 서프라이즈. <laughs> 이렇게 달라졌네. 깜짝 놀랐네. 오늘 혹시 인터뷰 좀 같이 좀 도움 주실 분 계신가요 혹시? 서, 어, 마치 마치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오시네요 두 분. 자, 오늘 유도는요 어떤 매력이 있는지.
운동량이 굉장히 많고 유산소에도 굉장히 도움이 돼서 다이어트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어, 다이어트 그럼 살 빠지신 거예요 지금?
초등학생 한 명 나왔다고 보면 되죠.
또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또 다른 매력이 있다면 뭔가 있을까요?
어, 제가 생각하는 매력은 이제 작은 사람이 큰 사람을 쉽게 넘길 수 있다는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유도 이행시 한번 들어가죠. 즉석으로. 유! 저요? 네. 유. 저기 국가대표 십 년 나오세요 빨리요. 유도에 대해서 이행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유! 빨리 와보세요. 유!
유도는 도를 닦는 무술입니다.
도! 잘하셨어요. 엄청나네. 엄청나네. 이게 제일 중요해. <laughs> 어, 근데 진짜 세다.
일단 그 김민규 선수 하시는 거 보시고 한번 잘 따라 주십시오.
어, 저, 저 소리가 큰.
아, 예. 아, 측면으로 떨어졌어요. 네, 저런 식으로 몸을 보고.
야, 저기 무슨 좀 심했어요.
네. 그대로. 오케이. <laughs> 지금 하신 분들은 유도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업어치기.
아, 유도의 꽃 업어치기.
유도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업어치기.
둘, 셋, 넷, 다섯 개 이제. 우와! 낙법을 타요, 낙법을. 야. 딱, 딱 문을 이렇게 이렇게 딱, 딱 들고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이렇게 딱 들어가서 이렇게 딱 이렇게 하면 되네, 맞죠? 잘하는 것 같아.
그러면서
자, 이제 어 낙법 뭐 다 배웠습니다. 근데 정식으로 한번 시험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떻습니까, 감독님?
예, 알겠습니다.
아, 자, 박빙의 수, 그 경기가 펼쳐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승패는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오늘의 승패는 제가 눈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역시.
언니하고 이제 막내 동생하고 약간 싸우는 느낌도 나고요.
아, 예. 이 자매, 자매끼리 싸우는 것 같습니다, 지금.
씨름하는 느낌인 것 같기도 한데요. 그렇게 어 이런 말씀드리는 순간 말씀드리는 순간 절반 났습니다. 절반, 절반, 절반.
이게 바로 누르, 누르기로 바로 동생, 동생분이 이제 뭐 거의 뭐 포기하시.
누르기. 동생 보고 이제 어.
준비 다 하시고 한번
시작!
아, 아, 겨드랑이 냄새. 아.
결승전에서도 한판승을 거두는 선수입니다. 대단한 최민호, 손을 번쩍 들어 올립니다. 손을 번쩍 들어 올립니다.
지금 낙법부터 해서 오늘 업어치기 그리고 대련까지 해보니까 엄청납니다. 제가 왜 생활 스포츠로 유도가 최고인지 알 정도로 정말 유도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우리 감독님 정말 많이 수고하셨고요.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생활체육이 활성화가 돼야지 선수가 더 많이 수급이 되고 어린 학생들이 어떤 뭐 신체적인 그런 훈련도 되지만 인성교육도 굉장히 많이 되고 또한 신체적인 그런 교육도 많이 되니까 시범 보고 싶다 그러시면 언제든지 열려 있으니까.
그렇죠.
예.
여기 위치가 어디예요, 주무관님?
수성구 어, 어디더라? <laughs> 까먹었습니다.
자, 여러분 대구광역시
컬러풀 티비!
예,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